사장님 쟤 근데 쟤 다 지고 다니냐 왜? 준수야, 그치? 전사 버프 받으려고 일부러 그러지 마. 그러지 않고서야 씨발 어떻게 매번 할 때마다 져.
아니 방금 아니 다 들어와. 궁수도 딱 돼 그냥. 저 뒤에 딱 돼.
사장님 나 누나랑 해볼래?
떠봐 빨리. 나 힐 좀 줘.
나 근데 잘 못하는데? 기다려봐. 되나?
양 갈게.
대장장이 없나? 대장장이 필요한데. 히츠메야. 치메 뭐하지? 언니 다이아 곡괭이 좀.
순이 언니가 칠선배님 찾습니다.
바쁘다고 해. 블랙 미스릴 캐야 된다고. 알바 뛸 거면 블랙 미스릴로 뛴다 그래.
블랙 미스릴이 하나 받을게.
맞지? 그러면
블랙 미스릴 좀 서운하네. 그러면 1,000원 받을게. 1,000원? 뭐 1,000원 주는 거는 문제 아닌데. 치메!
쏨니야!
치메야.
안녕!
너 너무한 거 아니야? 너 정없게 언니한테 이 맞아?
내가 길드에서 한 짓거리를. 나 지금 하라는 대로 해야 돼. 나 지금 이틀 동안인가 지금 이틀 동안은 지금 광질만 하고 있어.
아 그래?
저번에 언니 쪽이랑 전쟁할 때도 난 참여 안 하고 여기서 이거 뚝딱뚝딱 하고 있어.
일단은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어? 온 김에?
전원.
오케이, 돈 뽑아줄게. 만들어줘서.
곡괭이?
응, 곡괭이, 다이아 곡괭이. 됐나?
응.
치매야 줄 거 있어. 일로 와봐.
응.
어? 없다. 줄 거 없어졌음. 빠잉.
내 이럴 것 같더라. 느낌이가 쎄했는데 믿었건만.
치매야 장난이야. 다시. 치매야 장난이야. 빨리 와. <laughs> 빨리 와 치매야. 장난이야.
이거 한번 죽으면은 워든이.
아.
안녕?
치매야.
어?
왔어?
어.
줄게.
어.
뻥이야 빠잉.
내 이럴 것 같더라.
아 치매 존나 귀엽네.
란추 롤이 좋아 배그가 좋아?
나 롤?
봐봐요, 이게 롤 좋아하는 애 있고 배그 좋아하는 애 따로 있어.
아니 그냥 롤도 하고 배그도 하자.
근데 우리가 12명이라 롤 12명이 롤을 다 못해.
아니 내가 빠지면 돼. 아니 내가 빠지면 돼.
쏨니는 앞으로 이제 우리는 오후 2시부터 와가지고 배그 이제 치킨 먹을 때까지 하고 시작한다 마크.
림보.
대답. 쏨니 대답.
쏨니 언니 혹시 봉주님 방송 보는 거 아니야? 거기 한 명 나갔대.
아 난 진짜 간다면은 안 보내줄 거야. 가지마 씨발.
길드원 한 명 뽑는다는데?
언니 간 거야?
말할게, 멘트 줄게.
아,
진짜 내가 다른 길 가고 싶다. 가도 돼요. 진짜로.
혹시 저 가도 돼요?
당연히도 상윤 씨요? 아니죠. 상윤 씨는 안 되죠.
프로스트 헌터 놓고 가면 갈 수 있나요?
저랑 결이 비슷해서 안 돼요, 당신. 멘트 드릴게요. 정확히 멘트 드릴게요. 자,
그러면
진짜 알면을 잘
삐.
알면한테 잘 캐고.
야, 왜 봉준이 형 방송이 내한테 들려?
약간 성장한 거 있어? 스펙업적으로?
따스님. 따스님.
네? 아니 왜?
그러니까 진지하게 가고 싶다 하면 나는 상윤 저 제외하고 편하게 말하세요. 맛종목 빼고. 단 정이 더 들기 전에 빨리 말하는 거예요.
이미 정 들 대로 다 들어놓고 병신아.
나 화장실 갔다 왔어.
숩니찡.
어?
앞으로 이제 마크 하기 전에 와서 나랑 배그 맨날 해야 된다고.
어. 아, 난 그건 좀 힘들어.
존나 서운하네. 안 해 나도. 나도 안 해.
1강 또 실패했다고?
5에서 6이야. 5에서 6.
1도 못 가는 병신이 있네.
어때 씹새끼야?
얘들아, 나 미안한데. 얘들아.
어때
아, 나 미안한데.
당당해서 좋아.
오히려 당당하게 나가.
당당해서 좋아.
아, 또 내 말 하나도 안 듣네.
그래.
아 근데 진짜 그렇게 당당하니까 뭔가 뭐라 하기가 좀 뭐라 할 그게 없는데?
오케이.
쩔수라니까. 어차피 운이잖아. 내 손이 문제가 아니라.
다녀올게.
숨니 어디 간다고? 아니 숨니 진지하게 면접이야? 아니 숨니 면접 갔냐고.
면접 간 거 같은데?
마음 조금씩 그럼 정리하고 있을게. 조금씩만. 너무 많이는 아니고 그러니까 다들 약간씩만 부탁 좀 드릴게요.
조금만.
아 조금씩만 이제 정리 조금씩만 해보세요 일단.
코코야, 이미 다 봤어. 코코코. 코코 방송 중?
아니 이제 킬 건데.
또 비방으로 돌아다니고 있었구나 우리 코코.
너 밥 뭐 먹어?
순이 갈비찜.
쏨니 먹어?
어?
쏨니 먹어.
난 갈비찜 먹었는데 어떻게 무슨 말이야 코코야.
갈비찜 갈비찜 얼룩 갈비찜.
얼룩 갈비찜은 조금 그런데?
매운 갈비찜.
매운 갈비찜은 별론데? 근본이 아니거든.
엄마 손은 얼룩 엄마를 닮았니?
박사장 닮은 게 아니라 코코양 닮은 거네.
누가?
엄마 닮았다며. 코코양 박사장이랑 결혼하는 거 아님?
아닌데.
아니야?
응.
근데 코코양 마음 찢어지겠다. 박사장은 천마고 코코양은 검결아. 같은 그게 아니잖아.
쏨니야 밥이나 먹어. 집중 안 해?
너 그거 알아? 준수가 따스히한테 영화도 보고 아웃백도 가자 그랬대.
괜찮아 괜찮아. 그거 그 민자한테도 똑같이 쓰잖아 그 색이.
걔 민차한테도 그러냐? 진짜 안 그런 여자가 없구만. 어? 근데 안 하는 여자 있어.
넘쳐나네. 누구?
순니. 근데 그 새끼 나한테는 안 함?
만나면 순니 누나라고 할 거.
존나 서운하네.
어때?
뭘? 덕구야. 너 왜 그래? 그냥 고세 달랑이다. 야, 씨발. 아니었어, 병신아. <laughs> 병신아. 지랄이야.
잠깐만.
<laughs> 병신 새끼 또 지랄이야.
알말 에메랄드 좌표. 멀다. 어, 아닌데? 잠깐만. 2257. 잠깐만. 에메랄드가 대가리가 존나 작네.
어디?
여기 밑에 땅에 박혀있잖아, 쏨니.
어디? 뭐가 박혀있어?
여기.
와, 씨발 뭐야?
야, 얘들아 낚시 좀 해봐 빨리. 빨리 사람 좀 불러봐. 에메랄드 좌표.
야, 쓰이야.
나 광고 아닌데.
이거 와봐. 우리 370개?
아, 따생이
<laughs> 깨, 존나 깨, 존나 깨, 존나 깨.
야야야야야.
에메랄드가 튀어오르는데?
야 뭐야, 진성준 들어왔네?
진성준 불러, 진성준 코코야.
진성준? 진성준.
에메랄드 켈레이로 오실 거야.
에메랄드 좌표.
안녕하세요.
왜? 어딨어?
와, 목소리 존나 커.
왜 그래?
<laughs>
어?
여기 밑에 있어요.
여기 캐면 있어.
해봐요.
응?
여기 흙 해봐.
여기 흙.
여기 오른쪽에 있다.
어디야?
이거 어떻게 하는겨?
곡괭이 안 가졌어요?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죽어 이 개새끼야!
야, 나 죽어!
죽어 이 개새끼야!
<laughs> 어때? 그럴싸했어? 감나무 1호야 니가.
아니 나는 에메랄드 이거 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거 왜 이렇게 생겼지 하고 있었네.
<laughs> 진성준 좀 세졌어?
존나 웃긴다.
몇 강이야?
야 1인분?
군장 검상 좀 하자.
나 무기 8강.
오오오.
오.
체력 몇인데?
와.
체력 77.
코코양보다 낫네.
그건 아직 멀었네.
와.
무난하지?
사장이 전사 그거 개빵 아님?
진성준 뜰래?
진성준이 이기지.
근데 전사한테 지면은 진짜 접긴 해야 돼, 궁수가. 만약에 미스티님 진다? 이거 좀 타격 쓸지도.
자, 스킬 한 번씩 써보면 안 돼, 너?
됐어?
4개 다 쓴 거야?
파악했어?
뭐야, 왜 두 개밖에 없는 거 같냐?
2차, 3차, 4차, 5차.
<laughs>
그냥 웃어? 쪼개? 쪼개?
알았어.
쪼개?
나 어디까지 가죠, 어디까지?
자, 코코양이 지정해줘 빨리.
너무 멀면 너 안 되지 않아?
근데 붙으면 궁수가 져.
아니 그러니까 네가 양심껏 지정해주라고.
여기 어때?
그래, 거기 나 여기 할게. 어때? 이 정도 인정하지?
물에 빠지면 지는 거다.
야, 이거 사장이가 질 수가 없다.
준비 시작!
아 씨발, 아 씨발, 아 막혔어. 아 족같아 그냥.
진짜 못해.
아 진짜, 아 씨발.
아, 진짜 못해.
아 이기겠는데? 진성준 피가 없어가지고. 아 씨발. 아 진짜 족같다 이거.
야, 아니, 존나 부졌다, 캐릭터 저거 뭐냐?
잘하는구나.
잘한다. 사장님, 쟤 근데 쟤 다 지고 다니냐 왜?
아, 근데 혹시 몰라. 지금 전사 버프 받으려고 일부러 지는 척 한 걸 수도 있어.
아, 그런가? 일부러 그런가? 준수야, 전사 버프 받으려고 일부러 그러지 마.
그치?
그러지 않고서야 씨발 어떻게 매번 할 때마다 져.
응.
아니 방금 아이 다 들어와. 궁수도 딱 대 그냥. 저 뒤에 딱 대.
순이 언니, 언니 템창 비우고 박 사장이랑 떠봐.
어? 밥 먹고 있는데? 사장이 나 누나랑 해볼래?
떠봐 빨리. 나 힐 좀 줘.
나 근데 잘 못하는데? 기다려봐. 되나?
양악 갈게.
됐어? 시작! 어?
양악 가는 거야 그냥.
와!
양악 가는 거야 그냥.
진짜 너 스턴 먹으면 안 돼.
양악 가는 거야.
안 때리래. 마나 코어가 안 돼.
병신 새끼 컷!